안녕하세요. 오늘은요 레고를요 스프리건 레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스프리건 레퀴이 뭔지 알겠지만 스프리건 레퀴 최강의 버스트 스킬은 베이죠? 그 슈 알아요? 슈가요. 이 베이를 가지고 있어요. 이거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자, 먼저 이렇게 부품 준비하고요. 먼저 이렇게 거미줄 같이 생긴 부품 하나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생긴 부품 4개 준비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개 준비해주시고요. 이렇게 생긴 부품 하나 준비해주세요. 이렇게 생긴 부품, 이 동그랗게 생긴 부품도 하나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이 협도형 모양처럼 생긴 이것도 한 개 준비해주고, 마지막으로 이 이렇게 넓적한 거 말고 이렇게는 걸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생긴 부품 하나 준비해주세요. 이 부품들은 다 나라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부품들이에요. 자, 그럼 만들어 볼까요? 먼저요, 이와 이것과 이거, 이 부품에 이 부품을 여기 끼워주세요. 그럼요. 그리고요, 이 부품은요, 이렇게 끼워주세요.
한번 보여줄래요?
그 다음 반대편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끼워주세요. 그 다음 중간에 이 부분을 끼워주세요. 그럼 내용은 완성됐죠? 그 다음 이 디스크가 될 부품 밑에다 여기 끼워주세요. 이렇게 끼워주세요. 그 다음 이 원기둥 모양 프레임에 이 프레임을 여기 밑에 끼워주고, 이 밑에도 이 원기둥을 끼워주면 스프리건 레퀴 완성! 런처로 돌리는데 오늘은 그냥 이렇게 손으로 돌릴 거예요. 저는 좀 대체할 거예요. 이러면 완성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레고와 만들기와 그림을 그려볼게요. 안녕! 하륜TV!